바닷가 갑시다. 고!
뭐 하시? 알겠습니다. 준비 시작! 버피 왜 크게 안 하세요? 왜 이렇게 낮아요? 저번에 영상에서 버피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저기 빠터 침파 한다고.
어우 힘들어.
형 15개, 15개.
15개 출발!
15개.
<laughs> 저기까지 찍고 오는 겁니다. 자, 그래 케틀벨. 야, 되게 되게 이쁘게 나와요. view가 아주 좋습니다. 지금 벌써 지치신.
아니,
야, 무슨 무기가 걸리니까.
자, 케틀벨.
하세요 같이.
아, 출발! <laughs> 왜?
1라운드 더 할까요?
가자, 운동하자, 운동.
오케이.
좀 쉬었다 하죠. 바로 할까요?
<laughs> 와, 진짜 빠르다. 시원한 바닷가.
아니요.
<laughs> 시원한 바닷가에서 하는.
덥습니다. 형 20개, 20개.
출발!
야, 20개를 뛰고 어떻게 하자.
아, 바닷바람 너무 시원하다. 자, 마지막 세트입니다.
괜히 했어.
<laughs> 괜히 했어. 야, 뒷배경이라 진짜 이쁘게 나오네요. 자, 마지막. 야, 바닷바람 좋네요.
우리와 다른 세계입니다, 세계.
<laughs> 오, 조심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저 코치님 이렇게 쓰러진 거 처음 봐요.
아, 발가락 힘을 잡기 위해서 두 배로 힘들거든요.
네. 아, 와, 이렇게 힘들어 하신 거 저는 처음 봤네요.
평지 뛰는 것보다. 출발! 출발!
다녀오시죠.
자, 여기까지. 자, 집에 가시죠. <laughs>